내 앞에서 깝죽거려야지.
웨이트 일어난데?
왜 이씨야 씨.
그냥 물어요. 웨잇 같은 거 없어.
그냥 fake 한번 fake 한번 할게요.
어, 레피님은 절대 일로 오지 마세요.
생각하고
좀 괜찮아.
간격 멀어요 저희.
fake fake 한번 할게요. 이거 fake예요, fake.
네, 확인 멀어요.
네. 안 들어갈 거예요.
네.
저도 stack 못 쳤다.
어, 그냥 빠졌어.
어,
하세요.
그냥 그냥 나한테 혼자 빠졌어. 그냥 나한테 혼자 빠졌어.
잠깐만, 나 침묵, 침묵, 침묵.
앞라인 바깥? 앞라인 바깥?
리셋 리셋.
여기 원딜 쪽.
안전님 죽었어.
어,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근데 쪽, 근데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
불벽 칠게.
맞아.
불벽 쳤어. 불벽 쳤어. 천천히.
오케이. 천천히.
조심 조심 집중 집중 집중. 우리 촉 촉 조심 촉 조심.
천천히.
노초.
촉 조심 촉 조심.
오케이.
앞라인 바깥 거야?
조심이요.
앞라인 바깥
조심.
여기 안, 근들.
조심해야 돼.
근들 쪽.
앞라인 바깥, 앞라인 바깥.
불벽 쳤어. 이거 앞에 앞에.
근데 상대 근들.
앞라인 바깥.
리셋 빠졌음 우리.
nice 리셋.
우리 여기가 탱커 잡자 탱커.
오케이.
탱커 가뒀어. 레터도 오케이.
앞라인부터 봐요. 네. 앞라인부터 봐.
방각 구 초.
리셋 오 초, 리셋 오 초.
앞라인 볼게.
오 초.
우리 들어온 거부터 쳐. 들어온 거부터.
괜찮아 괜찮아.
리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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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
봐줄게. 긁었어. 앞라인 바깥이야. 봐줘.
nice. healer.
빨아.
healer. 딜라인 주디 깔아줄게. 딜라인 주디 깔아줄게. healer 보자. 여기 촉.
잡았고.
B B B B B.
nice.
B가 healer. B healer.
레터랑 일 대일 중.
오케이.
레터 튀어요.
healer 한번 봐줄게.
하나 넣어줄.
침묵 바로 끊겠다.
레터 위에.
반각.
왼쪽으로 가요.
방각이야 healer.
오케이.
정리 정리 정리해요 정리해요.
healer healer 묻었 healer 묻었고.
cleric purge할게요.
레터
불벽.
healer healer 컷. last
불벽 다운. 불벽 다운 되겠네. 컷 오케이.
nice.
nice.
이거지 이거 이거지 이 새끼들아.
looting하죠,
아, 저 이상한 데다가 딜했음 방금.
지금 아래로 빠져.
묶을게요. 묶었어 여기.
nice. 캐치.
한 번 더 찍었어요.
오케이, 싸울게요.
네.
이 스킬 아끼시고 이 스킬 아끼시고.
확인.
퍼져요, 퍼져요, 퍼져요. 뭉치지 마요. 뭉치지 마요.
앞라인 주디 깔게요 미리.
카빙 긁음.
라이언님 heal 못 드려요. 라이언님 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네네, 뒤로 갔어요.
중간에 묶었어요. 중간에 묶었어요.
비킬 없어 우리. 비킬 없어. 비킬 없어. 버텨야 돼. 버텨야 돼. 비킬 없어.
빨아. 우리 우리 원딜 쪽 세 명 찍었어.
쭉 빠져. 쭉 빠져.
이거 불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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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빠져.
쭉 빠져야 돼.
불벽 뒤로 빠져. 불벽 뒤로. 불벽 뒤로 빠져.
쭉 빠져야 돼. 쭉 빠져야 돼.
묶었어요. 불벽 앞에 묶었어요.
불벽 뒤로 빠지라니까.
비킬 삼 초, 이 초, 일 초.
왼쪽으로 왼쪽으로 빠져 왼쪽으로. 불벽 쳤어 불벽 쳤어. 막혔어.
W 오 초.
카빙 카빙 오 초.
묶을게요. 뭉치대 묶었어요. 뭉치대 묶었어. 여기 한 번 더 찍을게.
하나 컷.
시장님 피해줘. 아이고.
카빙
리셋 오 초, 리셋 오 초.
딸피 많거든. 딸피 딸피 먼저 정리해줘요.
잠깐만 잠깐만. 레터 레터 봐줘 레터.
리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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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셋.
가운데 가운데 주디, 주디 안에 숨어요.
불벽 칠게 불벽 칠게 불벽 칠게 불벽 칠게.
묶었어 세 명.
컷. healer 컷. 하나
K K K K.
퍼지.
왼쪽 아래 도망간다 이 새끼.
이 새끼 looting한다. looting한다.
킹덤님 리셋.
묶어줄게, 묶어, 묶어줄게.
괜찮아. 저 cleric이야.
끊겼어요, 끊겼어요.
나 cleric이야. 나 cleric이야. 괜찮아.
퍼 looting. 오른쪽
밑에 looting한다.
I 먼저, I 먼저.
킹덤님 삼 stack.
A 먼저요. A. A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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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딸피 하나 있어.
A, A A 컷.
A부터 A 힐러.
A 컷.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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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이거 잡고 갈게요. 잡고 갈게요.
이거 잡아주세요.
찍었어요?
잡고 이거 따라와줘요 ping.
네.
잠깐만 이거 먼저. 컷.
Ping.
위로 heal up.
쟤네 그걸 mana potion 아니죠?
네, 저항 potion.
쟤네 healer 보지 마요 그냥. 길게 가야 될 것 같아.
퍼마 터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예, 퍼마 견제하다가 들어오요. 저, 저 아직 W 안 빠졌습니다. 저기 묶었고.
퍼마 퍼마 쪽 보셔야 돼요. 퍼마.
조심 조심. 우리 뭉친다. 뭉치는 거 조심.
앞라인 주디 한번 깔게요.
안 보임. 지훈님 너무 멀어요.
네.
지훈님 멀어요.
뒤로 살짝 뺄게요.
퍼마 조심. 퍼마 조심.
저 저항 먹었어요.
리셋 리셋
저항 먹었어.
안 돼.
리셋했어요.
불벽 칠게. 불벽 칠게. 뒤로 넘어.
뭉치대 찍을게요. 뭉치대 찍었어.
우리 리셋 빠졌어. 리셋, 리셋 빠졌어요. 빼야 돼.
탱커 한번 빠질게요.
네네네. 확인 확인. 확인.
리셋 오 초. 리셋 오 초.
완전 빼줘. 완전 빼줘.
삼, 이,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더 빼요. 더 빼요. 더 빼요. 한번 더.
나도 heal은 못 받았어.
갈고리 돌았거든요. 리셋 한번 받고.
오케이.
오케이. 탱커 탱커 한 번만
불벽 불벽 한번 쳤어. Nice. 탱커. 탱커 자를 수 있다.
묶을게 여기
탱커 자를 수 있다. 탱커 자를 수 있다. 이거 조심. 역, 역 조심. 역 조심. 역 조심. 뭉치지 마.
역조심 역조심. 주디 있거든.
한번 묶을게요.
한번 back. 한번 back.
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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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았어.
하나 컷.
들어와 들어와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요. 묶을게. 뒤에 뒤에 세 명 묶었거든. 아 못 묶었다.
밀고 와요. 밀고 와요.
아직 이, 이 오 초, 이 오 초.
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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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퍼마만 봐요.
오 초.
퍼마만 밀리들.
카빙 Carving on.
오케이 찍었다 세 명 여기.
아이고.
긁음.
Nice. 한 번 더 묶게 도망가는 거. 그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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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 그커 제이.
컷.
아직 몰라. 아직 몰라.
그커 제이.
오케이 끝났어.
Nice.
퍼지.
끝났어. 끝 끝.
퍼지 걸었어. 퍼지 걸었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컷.
이번에 우리 빼는 타이밍 너무 좋았다.
Nice.
와.
들어왔다. 아, 약간 위험했는데 그래도 살았다. 잘 뺐.
우리 더 빼야 돼.
오케이. 들어오는 거 오른쪽 오른쪽 clap.
라인 터뜨릴게요. 오케이, 오른쪽 반각도 넣었어.
여기 한번 여기 clap 한 번만.
Nice.
또 있어요?
그에 빠졌고 그에 빠졌어요.
저희 비킬 했음.
오케이.
불벽.
저 먹,
불벽.
한 번 더. 네, 빠지는 거 볼게요.
반각 구 초.
앞 앞라인 앞라인.
오케이 확인.
비킬 없어요. 천천히 해야 돼. 비킬 없어.
없어.
반각 넣어줄게.
지금 저항 빨아야 돼요. 지금.
리셋, 리셋
반각 넣어줄 수 있어. 앞라인 반각 넣어주면 돼? 앞라인 반각?
저 뒤쪽에 뒷라인 한번
뒤로 온다.
불벽 켰어.
봐주세요.
불벽 켰어. 괜찮아.
불벽 확인. 불벽 쪽에 불벽 쪽에 clap.
오케이, 앞라인 B 저거 반각 넣은 거 잡아야 돼.
오케이.
B.
B부터 잡아봐.
clap 한 번 더.
오케이 B 다운. 천천히.
스컬 깔았어요. 스컬 깔았어. 이거 밀어도 돼.
빠지면서.
밀고 가자.
오케이 확인.
나 밀 거야?
다 기절이.
오케이.
리셋 리셋 리셋.
오케이, 리스 받았고 뒤에 잡아줄게.
네, 제 쪽으로 와, 제 쪽으로 와, 제 쪽으로 와.
반각 삼 초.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았어. 다 반각, 다 반각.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묶었어요.
그액 보자, 그액. 탱커 무시, 탱커 무시.
오케이.
healer, healer, healer.
리셋 삼 초.
X도 low.
커버.
하나 도망간다.
nice.
위에 쫓아요, 위에 쫓아요, 위에 쫓아요.
아, 근데 우리
와.
하나 하나 도망갔는데 하나.
탱커 두 명 메이스거든.
섞여 있어서.
조심.
물에 물에 물 수 있는 거 다 물에.
나 물었거든요.
메이스. 뱅킹 기억이나?
얘네 탱커밖에 없네. 뒷라인에.
아,
시아이님 빼셔야 될 것 같아요. 사, 살짝 빼보세요.
저희 빠는 빠는 조합이거든요. 빠는 조합.
이거 앞라인 바꿔 넣어줄게 일단. 탱커 죽여봐요. 고로. nice. 오케이,
뒷라인 들어오는 거 막아, 막아볼게요.
네, 리셋 한번 할게요.
오케이, 빨아요, 빨아요. 뒤로 빨아요. 뒤로 빨게요.
저희 리셋 빠졌어요.
빨게요.
무리하지 마요.
애들 이제 들어온다. 한번 묶을게요. 삼, 이, 일 지금.
리셋 오 초.
넣었어? 잠깐 넣었어?
앞라인 주디 우리 거예요.
동화 썼고 리셋.
보호 보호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칼레리 퍼지?
오케이.
healer 봐도 될것 같은데?
오케이, healer 한번 볼게요. 묶었어요.
나 반각 반각 cool 돌리고 즐겼게.
J J J J J
반각 healer healer. Nice.
오케이, 컷.
얼법 H 얼법 H.
다 죽여, 다 죽여.
그레이시가
하나 도망간다. 하나 도망간다.
가구만.
한 입만. 힐페임 한 입만. 아이고.
어디 가니? 지금 뭐야?
어, 어. 알 타고 쫓아가야겠다. 휴. 맛있는데? 그냥 키시면 될 듯.
확인하러 나온다.
나온다고?
아니다.
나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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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자.
아, 왜 시와이님 안 켰어? 시와이님 안 켰어 아직.
일단 저희 다 켰음.
일단 name tag 안 뜨게 하세요.
바로 앞에서 대기해요 일단.
아, 오케이.
쟤네가 모모님 때리면 바로 들어갈
들어가시면 안 돼요. 조심.
그 앞에서 대기 다 같이.
거예요. 어, 거래 건다.
지금
때리겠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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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Cool, cooldown cooldown cooldown부터 모모님 버티시고. 얘네 스킬 다 빠진다.
응.
Cooldown cooldown 레피드님 cooldown cooldown.
오케이, 오케이, 죄송 죄송 죄송.
빼,
근데 얘네 뒤로 빼고 있어. 얘네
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야, 아직 아직 그래도 몰라, 아직 몰라. 다운 각 돌, 돌, 돌다, 돈다. 오케이. 진짜 멀어.
스킬 돌았어요. 이제 돌아서 하면 한대.
네.
하나 풀래?
애들 뭉치는 타이밍 볼게요.
해줄게요.
이쪽에 guardian.
저희 리셋 빠졌음.
Healer healer 아래쪽이요. 오, 오.
저희 리셋 빠졌어요. 빠졌어요. 리셋 빠졌어.
앞라인 주디.
불벽 불벽.
얘는 클레임 빠졌어 healer.
이거 clap 잡을 때
Healer healer clap 했어요. Healer clap healer clap. Healer 반 healer.
리셋 리셋
Healer한테 할 거예요.
조심 조심 조심.
Healer healer 반각 healer 반각.
리셋 했어요.
자, 우리가 빨게요. 우리가 빨죠. 우리가 왼쪽으로 빨아요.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사우드시에 사우드.
한번 clap.
하나 다운.
이번 이번에 clap.
나 반각 구 초. 나 반각 구 초. 오.
리셋 삼 초, 이 초,
Healer 오. Healer 오. Healer 반각. Healer 반각.
리셋.